시, 마,
What's up YouTube? 안녕하세요, 오씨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셉을 한번 살짝 바꿔서 제가 존경하는 유튜버가 있는데요. 말투를 한번 보시고 알아맞혀 보시겠습니까? Let's go! 안녕하세요. 미국에 살고 있는 오씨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할로윈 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할로윈이라는 날의 원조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제시카 디바 정말 팬이에요, 팬. 정말 어둡습니다. 네, 너무 어둡고 무서운 이야기들을 가득 채우는 그런 유튜버시죠. 매년 시월 삼십일일 해가 지면 우리 아이들은 각종 costume을 입고 캔디 받으러 trick or treat을 하러 동네를 돌아다닙니다. 아일랜드 근처에서는 Celtic Festival하고 사모인들이 그 날은 costume을 입고 불축제로 악영들을 불러 모으는 날이었습니다. 로마 시대 때 천주교에서는 이 문화를 가로채서 어, 모든 성도들의 날이라고 이름을 바꿔서 성도들의 날이라는 이름 아래 같은 문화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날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날인지 아시면 소름 돋을 수 있습니다. 네, 죄송해요. 제 말투가 좀 너무 제시카 디바 흉내 많이 냈죠? 일단 trick or treat. 아, 뭐 그렇게 나쁜 일인가. trick or treat이라는 거 아이들 그냥 돌아다니면서 costume 입고 귀엽게 그냥 재미로 하는 건데, 사실 그 옛날에 이 역사를 보면 trick or treat, 나쁜 짓을 해놓고 장난을 쳐놓고 유령들이 했다고 거짓말을 하는 핑계를 대는 그런 행위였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돌아다니면서 너한테 나쁜 일이 생기지 않으려면 뭐를 나한테 줘야 된다. 이러기 때문에 trick or treat이 생긴 거랍니다. 이런 문화들은 캔디와 영화 산업에서도 이익을 위해 귀엽고 재밌게 사탕을 얻으러 다니는 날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돈을 벌고 싶었으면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눠줘라. 그리고 영화에서는 삼십일 일 동안 이 할로윈 영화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얼마나 선전을 했을까요? 이런 날을 통해 정말 수많은 수익들을 벌어들이는 것입니다. 또 할로윈이라면 뭐 아름다운 날로 기억되나요? 정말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괴물들과 이 피, 악령, 드라큘라, 뱀파이어, 늑대인간 이런 무서운 것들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어디 홈디포나 타겟만 가도 이런 무서운 코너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갈 수가 없습니다. 악령들을 불러일으키는 날이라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할로윈 때는 Bobbing for Apples라는 그런 게임이 있어요. 혹시 그 사과를 물 다라에 이렇게 모아놔서 손을 사용할 수 없는 이빨로 사과를 깨물어서 꺼집어내는 그런 게임이죠. 이 역사를 보면 Bobbing for Apples가 어떻게 그런 게임으로 변했는지 알려주는데요. 옛날에 할로윈 날에 사람들을 제물로 바치는 날이었다고 해요. 이 커다란 다라이에 부글부글 끓는 물을 넣고 사람들 보고 얼굴을 집어넣어서 사과를 꺼낼 수 있는 자는 자유롭게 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과를 꺼내지 못한 자는 인간 제물로 바쳐지는 것입니다. 그때 즉시 참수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살고 싶어서 용기를 내어 얼굴을 끓는 물에 집어넣고 이 사람들이 얼굴 얼마나 심각하게 화상을 입는지 혹시 아시나요? 보통 그 끓는 물에 장님이 된다든가 뜨거운 물이 귀에 들어가서 귀머거리가 되어서 평생 장애인으로 살아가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이 할로윈 날은 공포 영화들이 정말 많이 나오죠. 어릴 때 우리가 문화가, 이 할로윈 문화가 재밌다고 보고 정말 얼마나 좋아했어요. 저 같은 경우 링이라는 영화 아시죠? 티비에서 귀신이 기어나오는 영화? 그 영화 보고 너무 재밌다고 박수를 쳤던 사람이에요. 젊었을 때는 그런 악한 것들이 재밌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장면들, 이런 영화 속에서 나오는 것들이 우리 머릿속에 남아 맴돌다 최고로 영적으로 약해졌을 때 우리 영혼들을 괴롭힌다는 사실 아세요? 밤에 잘 때 여태까지 내가 봤었던 공포 영화 때문에 시달리고 잠을 못 이루고 그 장면들이 생각나서 칼만 봐도 정말 공포에 떨고 이런 상상들을 하게 만드는 그런 공포 영화, 우리 아이들이 봐도 되는 것일까요? 또 아이들이 재밌어 한다고 별로 나쁠 거 없다고, 뭐 커스튬 귀여운 거 입고 돌아다니면서 그냥 사탕 받고 그러는 게 뭐가 그렇게 나쁜 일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커스튬을 입고 노는 날로 인식이 되고 결국은 악령들에게 내 자신을 내어주는 날이 되어버립니다. 옛날에 이제 젊었을 때 한때 놀 때 할로윈 파티가 있잖아요. 여자들이 얼마나 야한 옷들을, 뭐 야한 간호사, 야한 토끼, 야한 고양이 이런 옷차림에 돌아다니면서 남자들을 홀리고 다녔을까요? 남자들은 또 괴물, 뱀파이어, 좀비, 피 흘리는 무서운 괴물로 변신을 하여 밤새도록 돌아다니고 방탕함에 취해 있지 않나요? 그러한 것들을 흉내내며 즐긴다는 게 참여 할 수 있는 일인가요? 그래서 오씨맘은 어떻게 할 겁니까? 일단 저는 어린 세 자녀가 있습니다. 다 초등학생임으로써 일단 엄마가 이야기를 해주면 많이 믿고 엄마가 해주는 이야기들을 잘 귀담아 듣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로윈의 원조 이야기 저는 처음부터 다 해줍니다. 아이들이 너무 무서워하죠. 사람 죽고 귀신 불러들이고 이 사탄 숭배 하는 그런 날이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아이들에게 전해주고 할로윈 날은 학교를 가지 않습니다. 저도 매년 커스튬 입히고 애들이 너무 재밌어하고 귀여우니까 다 참여를 했었죠. 하지만 오늘 같은 이런 시대에 우리가 그런 세상적인 문화 속에 계속 갇혀 있다는 것은 우리가 깨어나지 못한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커스튬 입고 사탕 받고 노는 날이라고 인식이 되어버리면 뭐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 그날은 내가 다른 사람이 돼서 장난을 쳐도 되고 거짓말을 해도 되고 악령들을 불러들여도 괜찮은 날로 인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어른이 됐을 때도 그의 자녀들에게 또 커스튬을 입히고 이 귀신들의 날을 축하하고 찬양하는 날이 되어버립니다. 대타로 할 수 있는 일이 또 뭐가 있을까요? 교회에서 하는 행사들 있잖아요. 그런데 가도 충분히 놀고 즐길 수 있습니다. 왜 교회에서 그런 행사를 할까요? 일단 괴물이라는 자체가 없어요. 아이들에게 즐거운 하루, 축제 분위기, 가을의 축제라는 분위기를 보여주는 그런 날이죠. 그리고 오씨맘은 할로윈 날 어떻게 할 것인가요? 일단 해가 지고 밤이 깜깜해지면 불을 끄고 집안에서 아이들과 예배를 드리고 시간을 보내고 맛있는 거 먹고 즐거운 가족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학교를 아이들에게 커스튬을 입혀서 학교를 보낼 것인가요? 아니면 저녁에 친구들과 모여서 트릭올트릿을 다닐 것인가요? 사탕 먹으면 몸에 좋지 않다는 거 알면서도 재미로 잘 생각해보시고 지혜로운 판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sheeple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할로윈 날 오씨맘의 입장을 들어보셨고요. 물론 모든 사람들의 자유이죠. 네, 여러분. 모든 가정 안전하고 즐거운 시월 마무리하고 가을, 겨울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Peace.
요 구독과 좋아요를 위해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